안녕하세요, 디젤집시입니다. 오늘 오전에 길라밴드, 애리조나 길라밴드에서 출발해서 현재 뉴멕시코주 산타로사에 위치한 파일로 truck stop에 조금 전에 도착을 했습니다. 화면상을 가로지르는 저 하이웨이가 Interstate 40번 I-4입니다. 현재 저는 east로 향하고 있는 중이고요. 내일 열심히 달려서 아마 오클라호마를 넘어서 미주리까지 도착을 할 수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습니다. 아마도 내일 오클라호마하고 미주리 경계선쯤에서 내일 아마 스톱을 해야 되지 싶습니다. 지금 화면상에 보이는 저 구간이 오늘 하루 동안 제가 열심히 달려온 구간입니다. 약 한 606마일 정도 되고요. 키로수로는 약 한 970km 정도 달려왔습니다. 현재 이곳에서 목적지 캐나다 온타리오주 브램턴까지는 약 한 1700마일, 키로수로는 약 한 2700km가 남아있습니다. 앞으로 3일 동안 더 달려갈 예정이고요. 하루에 평균 한 900km면은 2700km 정도 도착이 되겠죠. 시간은 그런대로 여유가 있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저 구간이 오늘 오면서 제가 화면을 촬영을 한 그런 구간입니다. 길라밴드에서 피닉스 구간에 조금 촬영을 했고요. 그리고 피닉스에서 애리조나 블랙 캐년 밸리라는 산을 넘어오면서 촬영을 했습니다.
아침은 간단하게 맥모닝으로 해결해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English 맥머핀에다가 소세지 하나 시켰거든요. 오렌지 주스하고 하나 해놨더만은 9달러 19가 나왔네요. 맥머핀이 나왔습니다. 이게 뭐야, 9달러 19야 이거. 예, 간단하게 밥도 한 그릇 먹고 출발을 준비를 완료했습니다. 이제 아이고 마 애리조나 이 동네 후덥지근하네요. 현재 온도 36도입니다. 36도. <laughs> 초봄 날씨가 36도입니다. 후딱 빨리 이 동네를 벗어나 보겠습니다. Let's get the hell out of Arizona. 야자수가 듬성듬성 자라고 있네요. 왜 저 야자수를 보면은 왜 우리나라 사람들은 다들 좀 이국적인 풍경이라고 느낄까요? <laughs> 아마도 우리나라에 야자수가 많이 없어서겠죠. 그래도 우리나라도 제주도 가면은 있지 않습니까? 야, 여기 선인장이다, 선인장. <laughs>
Turn left.
날씨는 조금 뜨거운데 오늘 운전해 가기는 참 좋은 날씨네요. 바람도 미풍이 살살 불어오고, 개인적으로 저는 날씨가 추워도 괜찮고 조금 더운 거는 별론데 제일 싫어하는 게 바람 부는 날입니다. 바람이 불기 시작하면은 전에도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렸지 싶은데 북미는 막히는 공간이 없습니다. 그냥 이렇게 뻥 이렇게 뚫려가 있다 보니까 바람이 한번 불기 시작하면은 자연스레 바람이 부딪히는 공간이 없다 보니까 바람이 계속 불어옵니다. 그러면은 제가 또 타는 트럭이 또 덩치가 제법 크지 않습니까? 바람을 받아 가지고 한쪽으로 계속 이렇게 쏠리거든요. 어떤 때는 핸들이 45도까지는 엄살이 좀 심하고, 어떤 때는 핸들이 한 15도 정도 이렇게 한쪽을 이렇게 딱 이렇게 돌리고 있어야 핸들은 뺐다던데 차는 바로 가고 그러고 있습니다. 오늘은 시작부터 한번 조져봅시다.
이야, 선인장 이게 되게 높네. 야, 좋게 한 10m는 되겠는데, 선인장이. 나무 껍질이 똥 뭐였고, 공룡 껍질 같노, 공룡 껍질. 선인장 많습니다. 앞에 저기도 있죠. 여기도 몇 개 써가지고 있거든요. 참 이놈들은 사이즈도 다 커. 우리나라에 있는 백년초는 이렇게 안 크지 않습니까? 그죠? 우리나라에 있는 백년초하고는 뭐 물론 종자가 조금 이렇게 틀리겠죠. 예전에 저기서 산초가 <laughs> 말을 타고 달려오면은 이쪽에서 뭐 장고가 맞받아치고 아마 그랬던 지역이 이 지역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산초하고 장고하고 둘이서 장건총 총질을 했던 곳이 여기가 아닐까 싶은데요. 야, 이거 진짜 높다.
애리조나 블랙 캐년 밸리라는 그런 지명을 가진 곳이고요. 조금 전에 산을 힘겹게 힘겹게 올라왔습니다. 산 정상에 올라서니까 이게 뭐예요? 전부 다 캐놀라 꽃이죠? 캐놀라 꽃이 노랗게 피어가지고 있네요. 1마일 전방에 선셋 포인트라는 rest area가 있답니다. 잠깐 돌쇠 아가 오르막 올라온다고 숨을 헐떡거리고 있는데 숨도 잠깐 이렇게 골라줄 겸 해서 잠깐 쉬었다 가도록 하겠습니다. 선셋 포인트. 야생 캐놀라도 많이 자라는구나, 북미에. 캐나다 저 보면은 저 캐놀라 농사를 굉장히 많이 짓고 있거든요. 아직 멀었네요. 다음 달쯤이나 되면은 사스카추안, 마니토바 그쪽 가면은 진짜 그 뭐 들판이 노랗습니다. 캐놀라 저것도 꽃향이 있더라고요. 뭐야, rest area도 길 반대편에 저쪽에 있는 게네.
Attention. Point of interest.
Turn left. In 500 meters, take exit.
아무튼 저 북미에서 캐놀라 저걸 식용 오일로도 많이 사용하죠. 그런데 마트에 가서 보면은 일반 그 콩기름, 그러니까 soybean 오일보다 캐놀라 오일이 월등하게 더 비싸더라고요. 그런데 그 비싼 기름을 바이오 디젤에다 많이 넣어 가지고 팔고 있거든요. 지금 제가 있는 요 지역, 그런 애리조나나 저 남부 캘리포니아 지역 저쪽 지역에 가보면은 그 디젤을 넣어보면은 디젤 색깔이 굉장히 탁합니다. 탁하고 탱크에다 넣어보면은 거품도 많이 나고 그래요. 그런데 점점 점점 저 북쪽으로 올라갈수록 캐나다도 한여름에는 그 바이오 디젤 그 블렌딩을 5%인가 10% 정도 조금씩 합니다. 그런데 캐나다 같은 경우는 날이 추우니까 겨울에는 아예 바이오 블렌딩을 아예 하지를 않더라고요. 근데 요 애리조나 사우스 캘리 이쪽은 1년 내도록 그렇게 바이오 블렌딩을 해가지고 팔고 있더라고요. 돌쇠가 힘겹게 오르막 오른다고 욕받는데, 잠깐 쉬도록 숨 좀 고르도록 잠깐 쉬어주겠습니다.
캠핑차 타이어 고장났는가 봐요. 타이어 수리하고 있는 모양이에요. 이거는 아담하죠. 한국으로 치면 이거는 사갈새, 저거는 주상복합. 그렇습니다. 사갈새, 주상복합. 이거는 올 전세 정도 되겠네. <laughs> 참 세월 좋다. 이런 게나 타고 서서히 경치 구경이나 하면서. 날이 더럽다고 돌쇠 엔진에 냉각팬 돌아가는 소리가 자꾸 나네요. 잘 이끌어 나는 간다. 이별의 말도 없이
In 500 meters, turn right.
떠나가는 새벽 열차, 대전 발령시 50분.
Turn right, then turn left.
세상은 잠이 들어 고요한 이 밤, 나만이 소리치며 울 줄이야. 아, 붙잡아도 목포행 완행열차.
Turn left.
앞에 mobile home을 싣고 가는 트레일러가 두 대 있네요. 하우스 자체를 컨테이너에다가 떠가지고 그렇게 갑니다. 이게 하우스 앞부분이네요. 그러니까 하우스, 그러니까 뭐야, 반대편 뒷부분은 또 다른 차가 더 싣고 가는 거죠. 저 앞에 저 차가 아마 저게 아마 뒷부분인 것 같습니다. 저런 하우스를 mobile home이라 그러거든요. Mobile house라 그러거든요.
그리고 캠핑 트레일러를 주거용으로 사용하는 그런 걸 motorhome이라 그러고 그런 거죠. Motorhome. Mobile house라고 저거는 땅 속에 땅에다 그냥 이렇게 기둥을 몇 개 박아 가지고요. 그 기둥을 딱 이렇게 높이를 맞춰 가지고 그 기둥 위에다 딱 올려 놓습니다.